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 가비아라는 종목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비가 많이 내리고 있네요. 조금 있으면 장마가 온다고 하는데 비 피해 없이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가비아 종목이 상대적으로 많이 빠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21선 이렇게 지지를 받을 것 같아서 매수 타점으로 아주 좋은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차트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6월 16일 날에 이렇게 상한가가 한번 들어갔어요. 분봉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상한가가 주가를 한번 상승시키면서 대략 한 1시 45분에 상한가에 들어갔네요. 가비아 같은 경우는 이제 윤석열 관련 테마주로 엮이면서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인프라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인터넷 인프라 서비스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이 상당히 지금 괜찮은 회사예요. 재무추이 보시면은 작년에 매출액 1690억에 영업이익 285억, 당기순이익도 238억이나 내고 있는 굉장히 우량한 회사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내 유보율이 1200%, 부채가 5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부채 작고 사내 유보율 튼튼하고 연간 영업이익 두 자릿수 지속적인 증가, 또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인프라 관련 솔루션 사업이 굉장히 좀 비전이 좀 있는 사업이죠. 오늘 1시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정권교체를 이루겠다 하면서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대선 선언 출마를 공식으로 선언하면서 재료가 소멸한 탓인지 오늘 윤석열 관련 테마주들이 주가가 굉장히 좀 많이 빠졌는데요. 대장주로 보여지는 애니능률이라든지 웅진이라든지 네오오토라든지 이런 윤석열 관련 테마주로 한동안 주가가 급등했던 종목들이 많이 빠졌고, 가비아도 윤석열 관련 테마주로 엮여 있으면서 주가가 오늘 상당 부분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테마도 테마지만 일단 실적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이제 이렇게 한번 크게 업을 했어요. 과거에 이제 주가의 여기 밑에 부분이었던 요 11,000원 부분, 여기서부터 이제 주가를 업을 시킨 다음에 지금 당장 해당 종목의 바닥 구간으로 보여지는 자리 여기 13,000원 부근 정도 보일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자리들을 크게 올라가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여기 6월 16일 날에 강한 양봉, 이날 거래량이 1245만 주, 거래대금이 무려 2190억이나 터졌습니다. 2000억이나 터진 양봉이기 때문에 양봉 발생한 이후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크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특히 오늘 장대 음봉이 대략 한 7.5%짜리 음봉인데 거래량 보시면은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는 모습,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지금 여기 21선 이렇게 지지를 받고 이후에 주가가 반등 나올 때 여기 18,500원 정도 자리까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비아 종목 지금 자리에서 이제 21선 이렇게 반등 나오면서 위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일단 분봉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가비아라는 종목이 어떤 식으로 주가가 조금 흐름이 움직였는지 한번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상한가를 들어갔던 요 16일 기준으로 좀 보셔야 되는데, 상한가 한번 들어갔을 때 여기 이제 17,000원 부근에서 한번 주가가 터치를 맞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지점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략 한 15,400원 정도 자리가 될 것 같은데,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다가 주가를 상한가로 쐈어요. 이렇게 주가를 단번에 상승시킨다는 것이 굉장히 개인들이 올릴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니고요. 누군가의 강한 돈의 힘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간 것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돈을 이렇게 썼는데 주가가 이렇게 돈을 쓰고 나서 올라간 이력이 전혀 없잖아요. 옆으로 횡보하다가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쓴 사람들이 지금 손실일 거란 말이죠. 자기들이 손실을 보려고 이렇게 돈을 쏘진 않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돈을 쓴 사람들이 아직 돈이 빠져나가지 않아서 이 종목은 한 번 더 슈팅을 주면서 기술적인 반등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윤석열 관련 대선 출마 공식 선언을 하게 되면서 뭔가 이제 이렇게 의도적인 주가 하락이 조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다른 애니능률이라든지 네오오토처럼 주가가 크게 상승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대장주가 아니라서 그렇게 안 올라가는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 상한가가 들어가고 나서 주가의 상승폭이 크지 않다. 또한 조정을 깊게 강하게 주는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고 이제 생명선이라고 하는 여기 21선에서 오늘 지지를 받으면서 종가 기준으로 약간 밑꼬리를 달면서 한 16,800원이나 16,850원이나 이렇게 종가로 마감하면은 굉장히 21선에서 지지를 받는 나이스한 차트의 모습이라고 판단을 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앤트맨도 이렇게 오늘 16,500원, 16,550원에 한 번, 그리고 17,050원에 한 번 이렇게 2분할로 매수를 한 상황입니다. 자, 저희 실계좌 거래 매매 내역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17,050원에 12시 40분에 한 번 593주, 그리고 16,550원에 606주 이렇게 두 번에 2분할로 나눠서 샀고요. 지금 저는 평단가가 대략 한 16,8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버틸만 해요. 뭐 본전 수준이라서 버틸만 하고요. 주가가 이제 올라갈 때 직전에 매물대가 있는 자리 하나, 여기 18,400원 정도 될 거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만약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 18,400원짜리까지는 그래도 한 번은 올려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가비아 매수를 한번 해봤는데, 일단 지금 현재 여기 16,500원 인근에서 이렇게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 혹시라도 주가가 더 한번 밀 수도 있잖아요. 한번 더 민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15,400원짜리, 네, 요 자리에서 2차 매수 좀 물량 더 담아가지고 단가를 낮춘다라고 하면 대략 한 16,000원 정도로 단가가 좀 낮춰질 것 같아요. 그래서 16,000원 정도라고 가정하면은 굉장히 싸게 매수를 한 단가이지 않을까, 요 정도 단가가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양봉 나와서 요 정도까지 주가 떨어지는 거 저점 매수했으면 아주 좋은 매수 타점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가비아 종목 만약에 오늘 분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 이제 지금 16,600원 뭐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데, 여기 매물대 밑으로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혹시라도 한 번 더 밀게 되면 여기 15,400원에서 2차 매수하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서 반등 나오면 여기 18,400원짜리까지는 반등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고, 여기에 이제 분봉상에서 직전 고점이 있으니까 뭐 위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 1차적으로 18,400원 부근에서는 매도의 포지션을 좀 가지면서 기술적인 반등 폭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서 윤석열 관련 테마주로 주가가 급등했던 가비아라는 종목 장대 음봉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어가지고 한번 관심 가져보면서 저희 영상 보시면서 매매 관점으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 투자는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저희 영상은 꼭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